처음에 주의해야 될 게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손이 이렇게 왼쪽 이렇게, 그렇죠? 약간 기울어져 있죠. 이렇게 되지 않게. 그 다음에 클럽이 너무 이쪽으로 빠지지 않게 약간 이렇게 빠진다는 느낌으로 바깥으로 빠진다는 느낌으로. 그리고 클럽이 여기 떨어지는 거예요. 떨어지면 힘을, 힘을 많이 쓴다는 느낌보다는 뭔가 이 도구를 잘 쓴다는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도구를 자꾸 내가 이걸 자꾸 익숙하게 해서, 아, 얘를 저는 보시면은 제 느낌에는 이렇게 잡고 있는 애를 되게 쉽게 들어올리잖아요. 그렇죠? 이게 약간 지렛대의 원리이기 때문에 볼 수 있으면 이렇게 싹, 싹 이 팔을 이렇게 밀어주면 이게 올라온단 말이죠. 요 올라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. 클럽이 운동 에너지를 받기 위해서 위치 에너지를 우선 받는 거예요. 그 위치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운동 에너지 전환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선 이제 들어 올리는 게 쉬워야 되고, 그 다음에 얘를 빨리 운동 에너지로 전환시켜줘야 돼요. 끌고 오면 이거는 아직 에너지 전환이 안 된 거예요. 내가, 내가 들고 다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빨리 떨어뜨려줘요. 빨리 떨어뜨려주면 이게 끝나요.
너무 쭉 빠지지 않고 이쪽으로 빠져서 이 빠진 자리에서 빨리 나가요.